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아, 처갓집에 와서 마늘을 캐고 있습니다. 새벽부터 나와서 해가 뜨기 전까지 이걸 다 캔다고 지금 마늘을 캐고 있는데, 아, 그전에는 저 멀리 있는 저 전부대까지 아, 농사를 졌었습니다. 그러다가 밭을 조금씩 조금씩 줄이다 보니까 이제 엄청나게 좀 줄이긴 줄였는데, 그런데도 이거 새벽부터 지금 캐고 있습니다. 그런데 마늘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. 아, 잠시 우리 장모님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장모님?
응? 뭐,
<laughs> 마늘 어때요? 잘 됐어?
마늘 병신 같아.
응?
병신 같아, 마늘이.
<laughs> 병신 같아?
응.
<laughs> 진짜 마늘이 크질 못하고 쬐끔해. <laughs> 아이고, 처음에는
병, 병 알려냐고 지랄하고.
<laughs> 처음에는 일 등으로 달리고 있다가 시작했을 때는 이제 점점 가면 갈수록 <laughs> 힘이 딸리니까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저희 짝꿍은 <laughs> 제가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도 제가 지금 이제 영상을 찍는 동안에 마늘을 캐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전에는 아, 마늘 캐는 날 감자도 같이 캤었는데 지금 감자는 아직 캘 때가 안 됐답니다. 그래서 먹을 만치만 그냥 캐갖고 가라고 합니다. 그래서 먹을 만치만 조금 캐가지고 <laughs> 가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.
우리 하나밖에 없는 처제. <laughs> 처제도 인터뷰를 안 해?
안 해!
<laughs>
안 해요!
잘하면은 오늘 아홉 시 전까지 다 캘 수 있다고 하니까 저도 이제 짝꿍이 캐고 있는 <laughs> 저거를 뺏어서 이제 캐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마늘을 거의 다 캤습니다. 다 캤는데, 야, 마늘밭 옆에 이거 양파, 야, 양파는 엄청 잘 됐네요. 야, 씨. 근데 양파는 아직도 더 커야 된다고 조금 더 있다 캔답니다. 이런 것들은 그냥 뭐 완전히 그냥, 와, 내 주먹보다 훨씬 더 커. 엄청 크네.
응. 우와.
마늘을 다 캐고 감자를 캐고 있는데 주먹만 해.
아니, 뭐야, 언니 것만 엄청 커- 커진 거 아니야?
감자가. 집에서는 발자국 뛸 때마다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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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더니 밭에 오니까 우리 장모님이 막 힘이 넘쳐나요. <laughs> 아이고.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이제 마늘을 묶어 갖고 경운기다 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